네, 안녕하세요, 시기입니다. 이 영상은 뭐 별 대단한 내용은 아니게 짧게 가겠습니다. 이거 다음 영상 2편이 아마 조금 재밌을 것 같아요. 지금 타고 있는 이 차량은 제가 오랫동안 타고 있는 포르쉐 981 박스터 GTS 3.4 모델입니다. 제가 알려드릴 이 방법은 포르쉐 918 스파이더 빼고는 모든 포르쉐 전 차종이 공용으로 되는 기능으로 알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려 별건 아니고 제가 정말 수많은 포르쉐 오너들을 만나며 이 기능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 모르시더라고요. 이 옵션이라고 할 것도 없지만 이 조작 방법을 모르시는 분들이 정말 많았습니다. 사실 중요한 게 알고 있다 해도 사용할 일은 없기는 합니다. 요즘은 웬만한 차량에 다 있는 이 패들쉬프트, 포르쉐 패들 shift에는 좀 특별한 기능이 있습니다. 특별하다면 특별할 수도 있는데 두 개를 동시에 누르면은, 아이고 깜짝아, 아 뭐가 날라와. 악셀을 밟고 있는 중에서 두 개를 동시에 누르면은 이렇게 딱 보시다시피 RPM 게이지가 거의 700, 800 이렇게 떨어지면서 미션 단수 표시는 없어지고 D에서 깜빡깜빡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이게 지금 기아가 빠진 상태예요. 말 그대로 이게 기아 노브를 N단으로 바꾼 상태인데 패들쉬프트 두 개를 동시에 누른 걸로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누르면은 바로 번개 같은 속도로 기아가 물리고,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동시에 누르면은 딸깍, 그럼 기아가 딱 풀려요. 그러면 차의 엔진 브레이크 저항이 전혀 먹지 않으면서 악셀을 밟던 뭘 하던 기아가 들어가지 않고 다시 기아를 넣으려면 paddle shift를 눌러야 됩니다. 이렇게 딸깍 누르면은 정말 빨리 붙어요. 다른 차량들 기어봉을 이용해서 다시 N단에다가 주행 중에 D를 놨을 때 체결되는 속도가 빠르지 않다면 주행 중에 이걸 하면은 위험할 수가 있는데 PDK가 워낙 빠르기 때문에 누르면 바로 물리고 6단, 5단, 4단, 다시 5단, 6단, 7단. 이게 바로 포르쉐 PDK 빠른 변속 속도. 아무튼 요거는 뭐 여담이었고, 두 개를 동시에 누르면은 기아가 N단으로 바뀌는 거는 슈퍼카 페라리, 람보르기니에서 볼 수 있는 그런 기능인데 포르쉐는 이 기능을 왜 넣었을까요? 뇌피셜이기도 하고 이 기능 아시는 분들이 가끔 쓰는 방법이긴 한데, 주행 중에 기아를 이렇게 딱 빼주고 악셀을 밟으면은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주행 중에 후까시 낼 때 이런 식으로 기아를 다시 넣고, 차가 막 가속을 하고 있진 않는데 그렇다고 정차 중도 아닌데 슬금슬금 굴러가면서 배기음 후까시 잡는 그런 차들 본 적 있을 거예요. 그런 분들이 아마 주행 중에 이렇게 N단을 놓고 했을 텐데 포르쉐는 이거를 주행 중에도 paddle shift를 이용해서 할 수 있게 뭐 그런 기능을 넣은 것 같습니다. 정말 많은 포르쉐 오너들을 만나봤지만 다들 알려주면 대부분 저보다 오래 포르쉐 타신 분들도 모르신 분들이 많았기 때문에 그냥 영상으로 한번 짧게 담아봤으며, 연속으로 찍을 예정이긴 한데 이 다음에 업데이트 될 영상은 매뉴얼도 알려주지 않는, 그 누구도 알려주지 않는, 역시 뭐 별 대단한 건 아니지만 알고 있으면 뭐 나쁠 거 없는 그런 포르쉐 연비운전 드라이빙 꿀팁 영상을 한번 담아보도록 할 테니 시기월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컷!